아무래도 정말 열심히 또 스스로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준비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아쉽더라고요.
자, 이렇게 탈락이라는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비유학 지원의 전 과정에 대해서 본인의 경험을 지금 공유해주고 있는데요.
사실 되게 큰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가장 큰 얻은 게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사실 저의 마인드에 조금 확신을 얻었다고 할까요?
자, 이렇게 어렵고 혹독한 국비유학, 물론 최종 결과는 떨어졌지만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험난한 국비유학을 준비하면서 옆에서 도와준 가장 힘이 되는 사람이 있었을 것 같은데 누구였나요?
네, 어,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친누나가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사실 저희 친누나도 이제 작년에 미국 박사과정을 준비했고 또 이 과정에서 비슷한 장학금을 준비했던 경험이 있어서 다양한 조언도 드릴 수 있었고 또 조금 전에 이야기한 다양한 서류 같은 것들을 첨삭받을 수도 있고 또 그런 식으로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.
보통은 이쯤 되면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또 친누나와 또 같은 유학 준비하는 그 애환을 공유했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남매하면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, 저도 우리 집에 있는 남매가 하나 있는데 맨날 싸웠다가 또 헤어 저기 절대 안 본다 했다가 또 언제는 둘이 그렇게 껴안으면서 또 놀이하고 있고, 참 그런데 상현이 학생도 누나랑 그렇게 울고 우는 사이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하여튼 상현이 학생이 열심히 준비했는데, 아, 이게 아무튼 안타깝게도 최종 그 면접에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못했다라고 들었는데, 사실 상현이 학생의 가장 아픈 부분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, 국비유학 장학생에 선발이 되지 못한 그 마지막 최종 결과 통보를 들었을 때, 사실 이스탄불 가서 한국사 공부한 거, 서른 시간 타고 비 한국 온 거, 온갖 얘기들이 다 떠오르겠지만 본인이 아마 가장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. 뭐 어떻게 극복하고 소회가 어떤가요?
네, 아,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아무래도 정말 열심히 또 스스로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준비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아쉽더라고요. 뭐 그간에 뭐 이 차 면접을 준비할 때 여러 스터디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. 아무래도 그렇 또 면접도 나름 또 만족스럽게 본 것 같습니다. 만족스럽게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결과가 또 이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.
그 본인 스스로 자평해보면 이 차 면접도 준비를 단단히 해서 대답을 잘 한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그렇지 못했단 말이에요. 아마 상현이 학생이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서 내가 이 차 면접 때 어떤 부분을 제대로 답을 못했을까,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던데 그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이 자리를 빌어서 야, 이렇게 하면 떨어집니다 하고 좀 공유를 해주세요.
음. 네, 네, 저도 이게 끝나고 정말 또 복기를 많이 해봤습니다. 내가 어떤 게 부족했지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해봤는데요. 근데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제가 전공 관련 질문에 혼자 너무 심취해서 긴 시간을 할애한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자리가 나 이만큼 잘해 라기보다는 또 나 이만큼 국가에 도움되는 사람이야를 조금 더 어필해야 되는 자리였다고 생각하는데, 제가 그 부분을 조금 못해서 이러한 국가관이나 애국관 이런 것들이 묻어나는 질문에 답변을 충분히 하지 못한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좀 어필이 잘 되지 않아 아쉬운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쉽게 최종 면접에서 선발되지는 못했지만 오히려 상현이 학생은 이 기회가 아마 이런 아픔이 오기로 발동이 됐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?
네, 맞습니다. 사실 되게 큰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이제 지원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일 차를 탈락할 줄 알았는데 경쟁률이 더 높았던 일 차를 통과했다는 점에서 또 저의 가능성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실패의 좌절감보다는 지금은 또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그런 성취감과 재미가 조금 저에게, 저에게 더 큰 시기입니다. 그래서 뭐 물론 좌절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 좌절감의 생각은 매우 짧게 들었고, 사실은 또 다음에 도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아쉬운 마음을 추스리고 더 오히려 더 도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이게 상처가 나면 아물고 또 다시 같은 부위에 상처가 나도 더 아프지만 또 아물고 언젠간 다 극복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. 제가 우리 강상현 학생 처음 제 연구실에 대학원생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모습을 다시 복귀를 해보면 지금하고 비교하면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. 여긴 정신적으로 성장했고 저는 그때 이후로 이 년 동안 또 육체적으로 성장해서 정말 이 무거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우리 강상현 학생도 이번 국비 유학을 준비하면서 참 스스로 많이 성장했다는 걸 스스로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 실제 그렇나요?
네, 어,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참 여러 스펙타클하게 이 국비유학을 준비하다 보니까 힘든 점도 많았지만 또 당연히 그만큼 확실히 얻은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얻은 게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사실 저의 마인드에 조금 확신을 얻었다고 할까요? 저는 사실 늘 앞에 늘 뭔가 기회가 있으면 기회 앞에서 망설이지 말자, 이러한 모토를 마음에 늘 품고 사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행동했고 어, 좋은 결과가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이러한 저의 생각으로 어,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.
야, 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을 몸소 이렇게 느낀 그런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탈락이라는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비 유학 지원의 전 과정에 대해서 본인의 경험을 지금 공유해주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아픔을 바탕으로 향후 다가오는 십 년 내에 우리 강상현 학생의 계획, 목표 이런 게 뭐가 있는지 유튜브에 딱 박아놓고 이제 십 년 뒤에 다시 만났을 때 거봐라 제가 이루어내지 않았습니까? 이런 얘기를 하는 날이 오길 고대하고 있습니다. 자, 학생의 계획이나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?
네, 일단 눈앞에 보이는 단기적 계획 말씀드려보자면 오늘 박사과정 지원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잘 된다면 내년 여름에는 출국을 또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박사 과정 동안은 또 열심히 연구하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이 어, 너무 당연한 또 목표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박사 이후의 삶은 사실 아직 구체적으로 그려보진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일 년 동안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일 년 동안 미국에 있는 동안 정말 또 많은 걸 듣고 많은 걸 배웠기 때문에 제 가치관에도 큰 변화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인생이란 건 어떻게 장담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당장은 박사를, 박사 때 좋은 실적을 내면서 박사라는 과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워야겠다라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, 박사 이후의 삶은 그 과정 속에서 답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국비유학을 생각하고 있거나 준비하고 있을 구독자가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구독자들을 위해서 상현이 학생 온 마음을, 영혼을 다 끌어서 한마디 좀 해주기를 부탁합니다.
앞서 일단 국비 유학을 도전하신 분들에게는 먼저 단단히 준비해라, 이것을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앞서 말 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사 시험이나 영어 시험 이런 건 당연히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또 물론 어, 합격을 이미 하셔서 지원하시는 분들은 뭐 영어 성적이나 에스오피 이런 것들을 이미 써보셔서 뭐 비교적 수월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외 수학 계획서 같은 경우는 정말 양식이 없고 자유 양식이기 때문에 조금 간단한 아웃라인 정도는 생각하고 지원을 하시는 게 그 지원 과정 동안 심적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준비할 수 있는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.
자, 오늘 강상현 학생과 함께한 국비유학 실패 이야기. 실패를 공유할수록 네, 더 성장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나요? 아마 본 영상을 클릭할 때만 해도 아, 이렇게 하면 국비유학에 합격하겠구나 라고 기대했을 수도 있는데, 아, 이렇게 했더니 떨어진다 라는 뼈아픈 얘기를 아마 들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하나의 시험, 그 한국사 시험이죠. 이거 보기 위해서 서른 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비행을 감수하면서 이렇게 시험에 응시했다라는 그 행동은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그냥 아, 웃고 넘길 수 있는, 쉽게 들릴 수 있는 이야기지만 그 안에는 상현이 학생이 가진 간절함, 용기, 그리고 실패를 할 수도 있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겠다는 그 도전심, 이런 것에 대한 진심 어린 태도가 담겨 있었기 때문에 아, 여기까지 상현이 학생이 성장할 수 있었다, 그렇게 가-, 성장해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상현이 학생의 도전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아이엔지, 진행형이지만 어, 다가오는 앞으로 오 년, 십 년의 미래 행보도 분명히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본인에게는 아픈 이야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자기의 아픈 실패 경험을 나눠주어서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본인의 도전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모멘텀이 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